안녕하십니까. 한국핵융합에너지연구원의 홍용철입니다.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기술은 물의 플라즈마 정화장치 및 플라즈마 처리수 제조가 되겠습니다. 내용은 제안기술 개요부터 해서 기술 사업화, 목표 및 계획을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의 개요. 수중 모세관 플라즈마 기술은 디씨 또는 에이씨 전원을 인가할 수 있으며 전극과 유전체 사이에 협소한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줄 heating과 버블 메커니즘을 통해 방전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삼상 전원을 이용한 플라즈마 이미지, 십이상 전원을 이용한 플라즈마 이미지가 되겠으며, 아래의 그림들은 수중 모세관 플라즈마 기술을 이용하여 회색의 구형의 광촉매인 티아이오투를 합성한 것, 아래에는 산화철을 합성과 동시에 그래파이트에 코팅한 기술, 오른쪽 상단은 구리 나노파티클을 합성한 것 동시에 기판에 구리 나노파티클을 코팅하는 기술 등에 사용한 기술들입니다. 두 번째 기술의 개요, 대기압 저온 플라즈마를 이용한 수질 개선입니다. 에이씨 방전을 이용한 디비디 방전을 수직으로 물속에 설치한 이미지와 multi-hole dielectric barrier discharge를 이용하여 외부 유전체에 작은 hole을 구비함으로써 물과 플라즈마를 접촉시키는 기술입니다. 또한 엠에이치디비디 플라즈마 모듈을 수중 non-thermal 플라즈마 램프로 개발을 하였으며, 이를 다공성 유전체에 삽입함으로써 multifunctional 엔티피 모듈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multifunction 엔티피 모듈은 플라즈마와 오염물질의 상호작용과 라디칼 반응, 유브이, 마이크로 플라즈마 채널 효과까지 볼 수 있는 모듈이 되겠습니다. 기술 개발자 정보는 아래의 표와 같으며, 특허 정보는 수처리 저온 플라즈마 발생장치, 수중 플라즈마 발생장치, 총질소 억제 색도 제거 플라즈마 수처리 장치 및 그 방법이 되겠습니다. 수처리 기술의 현황 및 해결 솔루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기존 플라즈마 수처리 기술의 unmet needs는 기존 수처리 공정 대비 높은 에너지 소모, 플라즈마 발생 방식의 한계로 인한 대용량 처리 불가능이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저전력 소모 수중 플라즈마 발생 장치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일체형 수중 저온 플라즈마 모듈 개발을 통한 대용량 처리 가능성 확보 및 난분해성 저감 성능을 확인하고자 합니다. 따라서 경제성이 확보된 플라즈마 기반의 고도 수처리 원천 기술을 확보할 수 있겠습니다.
산업 고도화에 따른 다양한 종류의 유해화학 물질 및 생태 독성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액체와 플라즈마의 화학 반응 해석을 통해 플라즈마 수처리의 핵심 factor를 도출할 수 있으며, 폐수 특성에 따른 다양한 형태의 수중 플라즈마 시스템 개발 및 최적화를 통해 수생태계 건강성 회복을 증진시킬 수 있겠습니다. 수중 플라즈마 발생을 위한 부품 및 소재의 높은 수입 의존도가 있으며, 이는 수중 저온 플라즈마 모듈의 부품 및 소재의 국산화, 플라즈마 산업의 신시장 창출 및 관련 산업의 국제 경쟁 확보를 통해 국가 경쟁력 제고 및 신시장을 창출할 수 있겠습니다. 기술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너지 소모량을 낮추기 위해서 수중에서 가스를 사용하여 저전력으로 플라즈마 발생이 가능한 수중 multi-hole dielectric barrier discharge 저온 플라즈마 발생 기술을 개발 완료하였고, 이는 고전압 펄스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플라즈마 모듈 부품의 백 퍼센트 국산화가 가능하며 관련 기업의 성장 및 고용 창출이 가능한 기술입니다. 플라즈마와 활성 라디칼들의 오염물질 반응 속도를 증가시키기 위해 플라즈마 일체화 다공성 모듈인 multifunctional 엔티피 모듈을 개발하였으며 소모 에너지를 대폭, 어, 줄였습니다. 개발한 multifunctional 엔티피 모듈은 물 안에서 플라즈마, 활성 라디칼, 유브이, 마이크로 플라즈마 채널 효과로 인해서 복합적으로 물을 정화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기존 수중 플라즈마가 가지는 활성 라디칼의 정화 효과보다 더 높은 정화 능력을 달성할 수 있겠습니다. 아래 그림은 multifunctional 엔티피 모듈의 이미지가 되겠습니다. 모듈의 성능을 비교하기 위하여 오염물질인 로다민 B를 이용하여 multi-hole dielectric barrier discharge와 multifunctional 엔티피 모듈의 성능을 비교하였습니다. 수행 결과는 multifunctional 엔티피 모듈이 기존의 multi-hole dielectric barrier discharge보다 오염물질 제거 성능이 열다섯 배 향상됨을 실험으로써 확인하였습니다. 패밀리 특허 출원 등록을 통해 권리를 확보하였으며, 왼쪽은 수중 모세관 플라즈마 장치에 관한 특허 목록이며, 오른쪽은 수중 저온 플라즈마 관련된 수처리 장치의 특허 리스트가 되겠습니다. 기술 사업화 목표 및 계획입니다. 사업화의 가능성. 현재 시제품 제작이 완료된 상태이며 적용 제품에 따른 개선은 있겠으나 엔지니어링 및 디자인 설계는 일 년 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현재 단계에서 비용 산정은 어려움이 있겠습니다. 기술 이전 가능성은 민간 기업의 기술 이전을 통한 사업화가 가능하며, 사업화 실현 가능성은 해당 기술이 접목되는 제품군을 생산하는 기업일 경우 가능성이 높으며 시장 점유율 또한 증가시킬 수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기술 사업화 목표 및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술 사업화 목표, 기술 이전 및 사업화 사업 연계를 통해 목표 제품에 최적화된 플라즈마 시스템 및 공정을 공동 개발할 수 있으며, 희망 파트너십은 기술 이전 및 사업화 연계 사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추가적인 데이터로서 오염물의 저감은 플라즈마와 오염물 간의 계면에 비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계면 면적의 증가, 플라즈마와 라디칼의 시너지 효과, 플라즈마 기반의 산화 공정을 개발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프에서 보면 처리된 물의 미생물의 저감은 꾸준히 감소하고 있으며 일정 기간 후 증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엔지니어링 설계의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첨부의 데이터는 연속 공정 시스템입니다. 동영상에서 보듯이 이것은 오염물 저장 탱크로 볼 수 있으며, 오염물 저장 탱크에서 일 차 처리조로 넘어가고 이 차 처리조로 넘어간 후에 맑은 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동영상은 플라즈마가 신속하게 대량의 오염물질을 처리하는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